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땅보다는 땅을 주신 목적에입니다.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 다음으로 북쪽에 위치한 세 지파, 즉 아셀, 납달리, 단 지파의 땅 분배를 소개합니다. 아셀과 납달리 지파는 제비 뽑아 가나안 북쪽의 비옥한 지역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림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얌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달엘과 호렘과 벳아낫과 벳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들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요단 서편 지역의 지파 중에서 아셀 지파가 다섯 번째로 제비를 뽑아 기업을 분배받습니다. 아셀 지파는 스물두 개의 성읍과 마을들로 구성됩니다. 아셀 지파의 영토는 갈릴리 산맥 서쪽 지중해로 이어지는 경사지역입니다. 에스델론 평야의 일부 지역과 악교 평야지대의 비옥한 지역입니다. 야곱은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아셀 지파는 야곱의 축복대로 지중해를 끼고 형성된 비옥한 땅을 받았고 바다로부터 나오는 각종 혜택을 향유합니다. 모세 역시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라고 축복하였습니다. 아셀 지파는 모세의 축복대로 이스라엘의 북쪽 경계를 맡아주며 외적의 침입을 막는 문빗장 역할을 든든하게 하게 됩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은 납달리 지파의 기업입니다. 납달리 지파의 남쪽 경계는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납달리 지파의 서쪽으로 스불론과 아셀이 위치합니다. 남쪽으로는 잇사갈과 맞닿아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갈릴리 바다와 요단강 상류 지역에 위치하여 헤르몬산에서 발원한 물이 요단강을 형성하고 그 곁에 둥지를 튼 납달리는 넓은 평야를 얻을 수 있었으며 초목과 과실수가 자라기에 적합하여 그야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누렸습니다. 납달리 지파는 열아홉 개의 성읍과 마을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마지막으로 단지파가 제비를 뽑아 기업을 분배받습니다. 단지파의 경계는 유다와 베냐민 서쪽, 에브라임의 남쪽에 위치합니다. 모세는 단지파를 사자 같다고 했고 야곱은 뱀 같은 지파라고 언급했습니다. 삼손을 배출한 지파이지만 유다와 에브라임 지파 사이에서 간신히 명맥을 유지하다가 사사시대에는 기업으로 받은 땅을 두고 북쪽으로 올라가 사라집니다. 순종할 때는 삼손과 같이 쓰임받을 수 있지만 불순종할 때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땅을 주신 하나님의 기대와 뜻을 헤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은 언약의 성취입니다. 땅의 분배가 마무리되었다는 것은 열두 지파의 삶의 터전이 마련되어진 천지 창조에 버금가는 위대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의 뜻이 담긴 언약의 성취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요한 것은 그 땅에서 채워가야 할 신앙적인 삶의 모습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도구로 사용해야 합니다. 설 명절 연휴 기간입니다. 소중한 가족들과 행복하고 건강한 시간 보내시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